올리, 너 왜 이리 웃기노? 설마 이 작은데 안 들어가겠지 했는데 들어가 있네. <laughs> 어? 야, 야, <laughs> 야, 야, 너무 작다, 꼴대. 이게 너무 작은데, 반칙인데, 진짜 반칙인데. 어? 올리야, 진짜 개콘 나갈래? 우리 엄마 아빠랑 개콘 보고 있는데. 개콘 보고 있는데, 제 방송 유튜브. 야! <laughs> 너무 들어간다. 그 돌대가 있나? <laughs> 야, 골대 터지겠다. <laughs> 올리 왜 웃겨? 아, 니 미치겠네. 진짜. <laughs> 둘, 어? 아, 니 올리 니 대박이다, 니 대박. 개콘 나가자, 우리. 장올리 개콘. 야! 또 들어간다. <laughs> 또 터진다, 터진다, 터진다. <laughs> 아이고, 니 참.